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오 하이퍼 프레쉬 2개 하고, 네, 커피하고요. 새거 까는 거요?
네.
제가 다 사간 거 아니에요?
아유,
<laughs>
이거
우리 집 앞에 편의점도 이건 내가 거의 다 사가는데. 비가 다 왔대요. 어떻게 떼요?
비는 다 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오지도 않았어.
좀 더 와야 되는데. 아, 뭐요? 빗방울 떨어지는데? 오호.
그렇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뚱뚱뚱 따다따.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너는 나를 아프게만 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따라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2일 월요일에 대남입니다. 커피도 샀고 담소도 나눴고, 월요일에 첫 배차는 저기 제천 가서 당진까지 이동하는 배차를 받았습니다. 아까 편의점에서 출발할 때는 비가 살짝 왔었는데 뭐 그건 비도 아니었어요. 뭐 지금은 아무것도 안 오고 있고요. 자, 날씨도 도와주니까 기분 좋게 일주일의 시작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금은 5,450.
원입니다.
5,450원. 심야 할인 개꿀이죠. 이제 남제천 IC는 좀 익숙하시죠? 오늘도 남제천 IC를 통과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참 신기해요. 살면서 놀러도 이 제천 쪽으로는 와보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일을 하면서 거의 매일 제천으로 온다는 게 진짜 사람 앞날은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거요. 근데 다니다 보니까 이 제천, 단양, 영월 이쪽이 동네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들면 여기다 집 짓고 살고 싶은 만큼 이쪽 지역이 너무 좋아요. 근데 집 지을 날이 올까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될 텐데. 대기차들이 너무 많네요. 둘러싸였어요. 그러나 당황하지 않고 저한텐 건빵이 있죠. 건빵 먹으면서 이정후 메이저리그도 보고 기다려야겠습니다. 짐 상차에서 나왔습니다. 이정후 야구 응원하는데 와, 엄청 아쉽네요. 스플래시 홈런. 스플래시 홈런이 스플래시 파울에 돼버렸어요. 파울. 스플래시 파울. 스플래시 파울. 아, 너무 아쉽다. 당진의 면천 IC로 서둘러서 가봅시다. 어휴, 바퀴 터진 차네. 큰일 날 뻔했네, 저 차. 네, 좀 전에 서평택 분기점을 지나고 서해안 고속도로로 갈아타서 이제 서해대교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서해대교도 시야가 탁 트이는 중에 한 곳이죠. 이제 위에 서해대교까지 왔으니까 목적지까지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 좀 가다가 대전 당진 고속도로로 갈아타면 이제 바로 나오는, 첫 번째 나오는 IC로 들어가야 되니까 조금만 더 달려보자고요.
요금은 14,400원입니다.
14,400원. 많이도 가져간다. 할인될 건덕지가 없으니까 비싸네요. 14,400원. 아미로? 여기가 아미로네요. 아미로. 아미가 그거 아닌가요? 그 BTS 팬클럽 이름이죠. 팬클럽 이름 아미. 우리 와이프도 아미인가? 내가 알기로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미보다도 대남이 팬클럽에 빨리 들어오라 그래야 되는데 아직 꿈쩍을 안 하고 있네요. 오우, 꽃들이 그냥 컬러풀하네. 퍼플, 빨강, 어허, 예쁘다 예뻐. 이쪽 면천도 뭐 모든 외곽지역 뭐 시골이죠. 시골이 다 그렇겠지만 조용합니다. 동네가 조용하고 밭일도 이제 한참 하시고. 으쌰, 아이고 아이고.
아, 저 면천집, 저 중국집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아, 진짜 차 댈 데가 없어서 한이 됐습니다. 저 못 가갖고. 분명히 맛집일 것 같은데 그 점심시간 때도 차들이 꽤 있거든요. 저 앞에 저 집 먹으러 가려고 하는 차들이. 아, 근데 가보고 싶어도 차 댈 데가 없어서 못 가보고 있어요. 언젠간 먹고 말 테다. 들어갈 준비를 해야 돼요, 이제. 영차! 자, 현장에 왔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하차를 하고 오겠습니다. 하차 마치고 안전하게 빠져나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여기서, 근데 낮에 해 뜨니까 덥네요. 바로 에어컨 틀어줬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평택을 가야 되는데 그냥 고속도로 타지 말고 국도로 가겠습니다. 국도로. 순성이라고 그 마을길이 나오는데 거기만 좀 조심해서 지나가면 돼요. 그럼 거길 지나치면 이제 삽교호죠. 삽교호. 그 넓은 삽교호를 지나서 이제 평택으로 들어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국도길 공사하네요. 어우, 저 포크레인 회전할 때 지나가면 부딪히겠는데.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돌면 부딪힌다.
포크레인 딱 돌 때 부딪힐 것 같아. 여기도 뭐 배관공사 하나 보네. 다 땅을 다 파놨네. 아하, 도시가스 배관공사. 아, 요즘에 잔치집인 동네들이 많네. 그 도시가스 배관공사 하는 동네들 많던데. 원래 이렇게 시골 동네에 도시가스 들어오면은 그 동네 잔칫날이거든요. 요 구간만 안전하게 통과하면 됩니다. Yes, 통과! 와, 삽교호. 이렇게 딱 보시면 어디가 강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아시겠죠? 이게 삽교호의 매력입니다. 아, 근데 지금 딱 때마침 옆에 물이 빠져 있잖아요. 바다 쪽에. 바다 쪽은 뻘이고 호수 쪽은 강이고.
아, 오늘 가는 데마다 다 대기네요. 일단 대기도 할 겸 대기하면서 욕이나 해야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미역국밥? 미역국밥 선만큼 물을 부어주고. 어우, 미역국 냄새가 솔솔 나는데? 아, 미역국 컵밥. 아, 진짜 컵밥 만든 사람들은 진짜 복 받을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바로 미역국을 먹을 수 있게. 아, 점심 식사들 하세요. 저는 요걸로 점심을 허기진 배를 달라겠습니다. 어, 뜨거워. 어, 우와. 어, 너무 뜨거워. 아유. 아, 잘 먹었습니다. 대기 너무 길어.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휴. 짐 받아서 나왔습니다. 빨리 도망치자. 아, 맞다. 도망치기 전에 요소수를 넣고 도망쳐야 되겠네. 지금 요소수가 없다고 지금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요. 꼴까닥 하기 전에 빨리 요소수를 넣어줘야겠는데요. 오, 오케이. 요소수 집에 아무도 없고.
원하시는 유조 결제 방법을 주유 금액이나 신용카드를 IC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
아유, 60리터
단위로 주유됩니다. 주유될 때까지 계속해서 주유.
작작 좀 먹어라. 무지막지하게 큰 요소수 탱크에 요소수도 가득 채워줬고요. 이제 저는 옥천 가서 하차해주고 저는 다시 여기 평택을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옥천 이동했다가 평택 다시 오는 거는 뭐 저 혼자 왔다 갔다 할게요. 저 혼자 왔다 갔다 하고 형님, 누님, 아우님들과는 여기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월요일의 대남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옥천으로 달리겠습니다. Let's go!